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사 절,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아멘. 양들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꼭 지나야 합니다. 왜냐하면 물은 골짜기에 있기 때문이죠. 골짜기에 쉴만한 물가가 있고 마실 물이 있습니다. 또한 물이 있으니 먹을 풀들도 많이 있습니다. 게다가 골짜기는 시원한 그늘을 제공해 줍니다. 뜨겁고 메마른 광야와는 다르게 골짜기는 안식할 수 있는 곳이죠. 그래서 양들은 반드시 골짜기를 지나야 합니다. 하지만 골짜기는 안전하지가 않습니다. 길이 가파르고 미끄러지기 쉬워서 잘 다칩니다. 게다가 음침한 그늘이 있는 곳에는 짐승들이 숨어서 양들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자들도 골짜기를 지날 때 더 주의하고 세심한 보살핌으로 양들을 인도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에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있습니다. 이 골짜기는 피하고 싶다고 해서 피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누구나 이 골짜기를 반드시 지나야 합니다. 과거에도 지났고 현재에도 지나고 있으며 앞으로도 또 지나야 합니다. 이런 위험한 골짜기를 지나는 것이 힘이 들지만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있습니다. 양들이 골짜기에서 시원한 물과 풀과 그늘을 제공받듯이 우리들도 골짜기에서 얻는 두 가지 유익이 있습니다. 첫째, 골짜기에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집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 양들은 평소보다 목자에게 더 가까이 달라붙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골짜기가 어둡기도 하지만 사방에서 들짐승들이 노리고 있기 때문이죠. 목자와 멀리 떨어져 있으면 들짐승들이 재빨리 물고 가기 때문에 양들은 긴장하며 목자에게 바싹 다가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들은 골짜기를 지날 때 목자와 가장 가까워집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도 인생의 어두운 골짜기를 지날 때 하나님과 제일 가까워지죠. 나 혼자만의 힘으로는 도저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골짜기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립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깊이 만나는 거죠. 저 또한 인생의 어두운 골짜기를 지날 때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 후로도 힘겨운 골짜기를 여러 번 지났습니다. 그 골짜기를 지나는 것은 너무 힘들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체험하고 만났습니다. 그 모든 경험들이 저의 간증이 되었고 제 설교에 녹아 들어갔습니다.
인생의 어두운 골짜기를 지나오지 않은 사람들은 고난 가운데 도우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잘 모릅니다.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온 자들만이 알 수 있는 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죠. 그렇게 따져본다면 골짜기를 지나는 것이 힘들고 위험하지만 오히려 우리에게 더 유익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둘째, 골짜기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양들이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에는 귀를 쫑긋 세우고 목자의 음성에 더 귀를 기울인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골짜기는 평지가 아니라 오르막과 내리막이 있고 좌우로도 굴곡이 있기 때문에 목자가 보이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때 양들은 두려움에 목자의 음성에만 귀를 기울입니다. 목자의 음성이 들려야 안심하기 때문이죠. 마찬가지로 우리들도 인생의 어두운 골짜기를 지나올 때 하나님의 음성이 잘 들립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갈급하게 찾기 때문이죠. 양들이 골짜기에서 목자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듯이 우리 또한 하나님의 음성을 사모하기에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의 어두운 골짜기를 지나올 때에는 예배 시간에 들리는 말씀들이 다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립니다. 성경을 읽거나 묵상을 하거나 책을 읽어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얼마나 많은 감동을 주시는지 모릅니다. 내가 갈급하니 내 귀가 열려있기 때문이죠. 반면에 내가 잘 살고 있을 때에는, 내가 부족함이 없을 때에는 설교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성경을 읽거나 묵상을 해도 졸릴 뿐이죠. 왜냐하면 내가 갈급하지 않으니 내 귀가 닫혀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볼 때 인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는 것이 힘든 일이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에 이 또한 우리에게 유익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나와 함께 하시며 나에게 하나님 음성을 들려주시니 고난의 골짜기라 할지라도 감사할 뿐입니다. 지금 혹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고 있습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조금 더 다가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가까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귀를 쫑긋 세우고 하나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느끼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될 것입니다. 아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 하나님께 더 다가가게 하시고 하나님께 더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